출발. 들어왔어.
热爱前往青岛的旅客请注意，我能保险通知你，您乘坐的前往青岛的高乐银行船因飞机关调度原因而延将
어? 한 개 더 생겼네.
그죠, 여기 이거 없었.
이거 없었는데, 그지? 하나 더 생겼네. 아, 수리 안에 들어갔네. 저기 안쪽에 들어가 봅시다.
多原谅，谢谢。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럼 다른 건 따로 쓸 필요 없죠?
예, 지금 속이 허해서 초콜릿이라도 사.
보고
Portable charger, e-cigarettes, and lighters must not be stored in the overhead bin.
우리 이거는 우리 고모 드릴 거.
네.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쓸.
Lighters should always be kept on your person while
오사카, 오사카입니다. 나와서 기차를 타러 2층으로 올라갑니다. 지금은 전철을 타러 이동 중. 네. 자, 우리는 오늘 우메다로 갈 거기 때문에 자, 터미널 2번에 JR 라인 타면 됩니다. 네. 네, 통해서 일단 가보죠.
오케이.
여기 들어왔는데 여기 입구에 보면 이렇게 턱이 있어요. 근데 이게 딱 맞아요. 딱. 날씬한 휠체어만 들어올 수 있어요.
휠체어 좀 크면 못 들어올 것 같아.
네, 휠체어가 이 사이즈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남기도록 할게요. 자, 이제 타러 지하로 내려가 볼까요? 일단 나와서 여기 그랜드 프론트 오사카 쪽으로 지하 쪽으로 쭉 직진. Go go. 아, 여기 아까 옆으로 와도 되네. 와, 와, すごい. 와, 멋지다. 이런 곳이 있었어. 우리 오사카 오면서 이런 데도 안 봤는데. 와,
와, 뭔가 좋은 것 같아.
이야, 멋진데?
와우. 오. 백화점 안에 이런 게 있어. 아, 여기 그 용품 파는 데네. 애기들 거.
여기는 아예 그냥 하나 해놔.
그 벤츠 매장하고 이런 거네. 굉장해요. 여기서 사람 만나는 대기하면 되겠네. 앞에 보이는 게 비스키오입니다.
맞네.
예? 아유. 와우. 저희는 259. 여기 바로 첫 번째 방이고요. 아이고.
아니. 형, 근데 이거, 아니, 꽂았어.
카드 하나 꽂았어? 나머지 거는 내가 들고 있나?
꼭 여기 하나 있어. 아니요, 여기 있어요. 되게 넓을 줄 알았는데.
어? 나의 상상과는 좀 다른 화장실 크기네. 그래도 이렇게 뭐 어느 정도 넓게 돼 있습니다. 휠체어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오시는 분들 불편하지 않도록. 여기가 비스키 호텔 유니버셜 룸. 네.
근데 저 보이나요, 카메라? 엄청 많은 곳을 찾다가 여기가 유일하게 좀 여기에 장애인 이런 객실이 있다고, 화장실 객실이 있다고 그래서. 근데 여기 휠체어 일부러 여기 공간 되게 넓게 돼 있어요. 근데 사실은 되게 사진은 엄청 커 보인 줄 알았거든?
그래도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 동선이고요.
뭐 공간도 있고 TV도 있고.
아, 그러니까요. 아, 근데 오는데 내가 카드를 처음 안 샀던 카드라서 고생하셨어요.
네.
우와.
짜잔.
근데 이거 박스인데?
그래도 일단 딱 내리면 고정이 돼요.
아, 와, 이렇게 고정이 되네요?
네. 하지만 옷걸이는 다시 내가 빼줘야 된다는 거.
옷걸이 되고.
<laughs>
옷걸이. 이렇게. 이게 일부러 좀 장애인들 편하게 하려고.
네, 이렇게 옷 걸 수 있게. 근데 여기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가능한데, 저도 이제 좀 약간 높이가 있으니까.
그래도 혹시 그렇죠? 네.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올려야죠, 다시.
좋네요. 안 올리면 안 돼?
그걸 올리지 말까요? 아니, 그 옆에 봉을 잡고 해야죠.
맞아. 여기 봉 잡고 하면 돼.
나중에 그 철봉하면 되겠네. 운동도 할 수 있어. 오.
이렇게 하면 되게 편하네.
그죠.
와.
나름 이런 또 공간.
배려지?
그렇죠.
그것도 어떻게 보면 배려네. 이야.
네.
근데 되게 화장실 이런 샤워 의자도 부탁했더니 이렇게 잘 놔주셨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변기도 이렇게 좀 장애인치고 잘 돼 있고 휠체어 이렇게 뺑뺑이 돌아도 공간이 충분해.
맞아요. 이런 걸 보고 싶어 하시니까.
그러니까요. 솔직히 여기 오사카 오면서 장애인들에 대한 그런 편의시설 찾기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 그렇죠. 실장님도 같이 오면서 같이 찾으면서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한 군데 있긴 있었는데 거기는 이미 방이 나가서 찾다 찾다 보니까 오사카에 있는 여기서 5분밖에 안 걸려요. 물론 좀 처음에 좀 헤매긴 했지만.
맞아요. 조금 금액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화장실 큰 호텔이 잘 없기 때문에.
맞아. 장애인들 분이나 오시면 되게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나중에 아, 여기 무인 약간 이런 또 느낌도 있고. 어이, 뭐야 여기는. 여기 느낌 좋다.
어? 뭐 팔아?
젊은 사람도 많고.
여기 있다. 지금 하나?
하지.
뭐 들어갈 수 있지 나. 들어갈 수 있어?
잠깐만 여기 볼까?
저기 옆에 자리 있다. 좀만 더 테이블 있어.
근데 저기 있어.
들어가. 완전 그냥 지나가다가 너무 약간 로컬 맛집 같은 데 있어 들어가봤어요. 근데
근데 약간 그렇죠. 술집이에요. 메뉴도 보면 술집이에요. 안주류인데 밥류가 있어서 식사시키고, 다 뭐 이렇지만 저희는 알 수 없고, 그래서 일단 술도 한 잔 시켰어요. 이게 뭘까? 이거 한번 찍어봐 줄래요?
봐보세요. 이렇게 일본어를 몰라도 찍잖아요? 그러면 일본어를 몰라도 이렇게 번역이 돼요. 계산할 때 가지고 오래.
아, 계산대로? 아, 놀러 와서도 지금 약국 매출을 걱정하는데.
아니, 걱정해야죠. 우리 이렇게 약국이 잘 되니까 같이 이렇게 놀러도 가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쵸?
아까 기차 타고 올 때는 건수도 작고 일매도 작다고 뭐라 했잖아요. 지금은 만족해요?
예. 약사님들 잘하고 있네.
네. 아유.
약사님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역시. 짠. 깜빠이, 깜빠이.
고생하셨어요.
역시 일본 하이볼은 단맛이 없어.
일본 코카콜라는 똑같아요.
얘는 정확하게 앞접시.
스키다시?
스키다시 같은.
그냥 먹어볼까요? 두부인데
예. 두프, 도프, 도프. 그냥 간장 맛있는 약간 밥 반찬 같은 느낌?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이렇게 같이 먹으라고, 이렇게.
근데 두부 잘 먹는데 뭔가 좀 다른 느낌이에요, 진짜.
아, 그래요? 양념 간장 아니야?
아, 드셔보세요, 진짜. 내가 우리가 아는 그런 두부 맛이랑 좀 뜨끈뜨끈해.
두부를 구웠네.
와, 맛있습니다. 이게 뭐였지?
야키소바.
아, 야끼소바.
있어?
찾았어. 이게 <laughs> 다이마루. 다이마루. 하. 여기가 다이마루였어. 다 돼 있다. 왔어요, 여기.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왔어.
벽돌이 많지?
<laughs> 와우. 카드가 완전 레어 카드 같은 느낌이야. 대박. 이거 설명까지 다 해주고.
そうや。
아, 얘도 구워 먹는 거구나. 아.
그래도 다음에 갈 때는 니네 마누라하고 애기는 한번 보고 싶다.
아, 근데 제가 되면
그건 뭐죠?
로또 안약인데.
우와. 우와, 여기는 뭐 안약이 진짜 많다. 그거 있다. 저거 뭐지? 저거 아이봉.
다른 것도 있어. 아이폰. 나 2층에 한번 갔다 와볼게.
갔다 와도 돼.